짠!
짠! 네, 안녕하세요. 길미스럽 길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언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지냈습니다.
역시 우리에게는 다이어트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 그럼요.
그래서 궁금한 게 언니는 제일 효과 본 다이어트 비법 있으신지.
간헐적 단식. 그게 진짜 저는 좀 살이 좀 잘 빠지는 것 같아요. 몸이 진짜 쫙 슬림해진 게 느껴져. 쫙 빠져. 간헐적 단식을 해보세요.
오, 좋네요.
자, 오늘의 요리는 당근 라페 치킨 또띠아입니다. 인터넷에 들어가서 이제 보는 레시피가 있어. 그 레시피랑 제 건 달라요. 당근 라페가 프랑스식 당근 반찬이래요. 그 라페란 게 뭐 채 썰고 갈았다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 우리 항상 단백질을 같이 섭취해줘야 되잖아.
어.
치킨, 닭가슴살 그거를 구워갖고 또띠아에 싸서 먹을 거야. 당근이 향이 되게 독특하잖아요. 그게 바이젠 맥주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오늘 벨텐부르거로 준비했습니다.
와!
예, 이게 벨텐부르거 바이젠 맥주입니다. 근데 내가 하나 설명해 줄게요. 여기 보면은 Hefe Weizen 써있고 Hefe Weissbier 써있어요. Weissbier도 화이트란 뜻이에요. 밀맥주란 뜻이고 Weizen은 밀이란 뜻이에요. Weissbier, Weizenbier 다 같은 뜻이에요. 바이젠은 독일 밀맥주. 오늘도 한 잔 먼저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딴다 딴다.
와!
오늘도 Cheers. 아, 맛이 좋구만. 당근 라페 치킨 또띠아. 자, 오늘의 재료는 당근, 닭가슴살, 또띠아, 루꼴라랑 치즈, 유자차 아니면 유자청, 레몬즙, whole grain mustard. 없으면 그냥 머스터드 소스 쓰세요. 끝! 마이노멀 좋아.
우와.
저는 소스류나 그런 걸 다 마이노멀 쓰거든요.
아. 어? 헉! 감사합니다.
다이어트 성공하세요. 요리를 시작해볼게요. Let's get it. 야채 채 썰 때 있잖아. 그 채칼이 또 팔아요. 근데 난 그런 건 없으니까 이걸로 쓸게요. 하염없이 이걸 계속 해주는 거야.
아.
돌리면서 돌리면서 살살살살 당근을 담아줄게요. 여기 뭐 할 거냐면 소금을 뿌릴 거예요. 소금. 소금 간도 하고 물기도 좀 빼주고. 반 스푼? 더 오래 놔둬도 되는데 저는 10분에서 15분? 금방 물 빠져, 얇아서. 당근 물을 빼는 동안 콜라를 좀 씻어보겠습니다. 식초. 요즘에 풀 잘 씻어 먹어야 된다고.
닭가슴살 좀 구워보겠습니다. 여러분, 기름이 나쁜 게 아니에요. 날 믿어.
믿습니다.
그런다고 다이어트 문제 있지 않아. 열이 올라왔죠? 이렇게 바싹 구워주세요. 바싹. 너무 맛있겠잖아. 이렇게 바싹. 불 끄고 좀 식혀줄게요. 물이 나죠. 양념을 좀 할게요. 레몬즙 2개, 화이트 발사믹 2개, 좀 상큼하게 먹기 위해서 유자청을 1스푼. 후추 좀 나물 무치듯이 섞어주세요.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으면 더 맛있어요. 맛있어!
Good, good. 야호.
야호. 또띠아 구워줄게요.
네.
그냥 구워줘도 돼요. 기름 안 두르고. 그러면 진짜로 다이어트 식이겠죠? 와우. 자, 이제 닭가슴살 잘라서 풀을 좀 넣어주시고 많이 넣어도 좋고 치킨도 좀 넣어주시고 당근 라페 많이, 치즈, 일반 머스터드 소스 좀만 좀만 끝!
야호.
야호 야호. 자, 그리고 이제 다이어트식 하나.
좋습니다.
다이어트 하니까 풀 많이, 닭가슴살 뭐 많이 넣어주시면 좋고, 당근 라페, 마이노멀 머스터드. <laughs> 한번 오시죠, 오시죠. 자, 자셔봐, 자셔.
야후.
미쳤어.
맛있다, 그지? 바이젠에서 나오는 향이 있어. 바나나 향? 정향의 스파이시함이랑 이 치킨, 머스터드, 당근이랑 엄청 조화롭게 잘 어울리지 않아? 나는 벨텐부르거 바이젠이 맛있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준비를 했어. 벨텐부르거가 구하기가 어려우면 이마트나 롯데마트나 마트가 무조건 다 있어. 이 바이엔슈테판 맥주라고. 요걸로 대체해서 드시면 돼. 요리를 먹는 것 같아.
진짜 오늘도 죽인다.
죽인다 죽여. 하나씩 먹어.
내가 다이어트도 먹게. <laughs> 미안하다.
내가 다.
치즈를 넣고 기름에 구운 거랑 별로 대세에 지장이 없지.
어, 그렇네. 이거 치즈 안 들어간 거예요?
응. 안 그래도 맛있잖아.
음. 꼭 없으면 안 될 그런 존재들이 있잖아요. 근데 아닌 거.
절대 아니야. 그래서 이제 같이 비교해서 먹어본 거지. 근데 치킨은 무조건 기름에 구워야 돼.
음.
이렇게 맛있는데.
간헐적 단식하면 되잖아요.
아, 너무 좋다. 18, 6. 6 같아요.
<laughs> 어, 욕하는데요? <laughs> 조심하자.
<laughs> 18시간, 6시간. 집에 가서 한번 또 해먹어보라고. 내 수제자. <laughs> 아유, 별 말씀을, 별 말씀을.
감사합니다. 선생님 잘 믿었죠?
뭐 보람 느낍니다. 다들 맛있다고 하니까. 이거
와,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와, 이거.
안주. 이거 안주로 왔다다. <laughs> 쓰지 마. <laughs> 네, 여러분 또 다음 주에도 함께 한잔해요. 안녕.